명 낚았다, 열한 명.
<laughs>
<laughs> 아, 우리도 낚인 건가?
형님 짱.
<laughs>
야, 더 중요한 거, 방 만든 나도 낚였어.
열여덟 명 다 낚였어.
오, 아, 나 또, 아, 또, 씨. 아, 나 또 피 달았다. 아이씨.
아, 이거는 내리자마자 장난 아니네, 이거.
와, 미친 듯이 쏘는구나.
음.
어, 재호가 죽었네.
네.
야, 여기도 무서워.
어, 준호야, 그거 발소리.
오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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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어이씨.
아이씨.
아, 다 땄는데.
나, 낙하산.
어,
우리한테 죽었.
아, 야, 한 명을 쏘면 한 명이 딴 데서 쏘고 막.
어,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어, 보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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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급. 아닌가?
어, 위에 막 우르르 떨어지네, 막.
아이씨. 아니, 엄프라도 줘. 씨발, 이게 뭐야.
어, 엄프. 아, 누구야? 아파, 아파. 진짜, 굴러, 굴러.
아, 배우였어.
죽어버렸어.
어, 근데.
아,
아, 또 벡터야?
아이씨, <laughs> 깜짝 놀랐네.
음, 말이 없어. <laughs>
아, 바로 앞에.
화면이 지금 집중 중이야.
필이에요.
아, 야, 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봐. 아이씨, 기다려봐.
아, 대우, 아, 대우였어. 대우였어.
아, 죽어라.
기찬이, 씨발.
준호, 킬.
아.
뭐야? 씨밖에 안 보여, 여기는. 어디 갔어?
어휴, 정상에서 존나 싸우네. 씨. 무섭네.
저 정상 먹었어요. 아! 형한테 죽었어.
어프가 당첨이네.
어.
<laughs>
아, 백호였단 말이야. 아, 백호였단 말이야. 내가 맞췄으니까 실패 남았지. 아, 이놈의 벡터, 씨. 오! 와, 추락사 장난? 아, 뭐 추락사를 해. 와, 추락사인데 벡터죠. 대박이다, 진짜.
아. 아, 이걸 못 맞췄어.
아씨.
너 다 쌌지? 너 다 쌌지?
어?
아씨.
<laughs>
아, 너 다 쌌길래 쌌는데 내가 죽었어.
아, 못 맞췄어, 내가.
아, 왜 양쪽에 사운드 들려? 나 일 등인데.
삼 등이다.
양쪽에 있으니까.
무서워. 오씨.
아, 설마 또 추락사 아니지?
왜 덤벼? 응.
응.
아, 씨발, 앞뒤로 꼽았어.
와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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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안 돼! <laughs> 앞뒤로 진짜.
아, 아,
아, 추락사막.
아, 추락사 있어.
키를 줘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
<laughs> 재우가 쏘던 건가?
뭐야?
저쪽 멀리 있던 거?
이거 추락사야? 뭐야, 지금 이거 추락사라고 하는 거야? 뭐야, 이거? 어, 뭐야, 이거.
몰라, 누가 열심히 쏘고 있는데 추락사한 것 같아.
내 앞에 막고 있어? 몇 놈이야, 내 앞에 막고 있는 거. 넌 뭐냐? 왜 내 앞, 아, 씨.
미안해, 총알 없어. 잠깐만.
재호가 내 앞길을 막았어. 문수의
아씨, 보였냐?
치! 너였냐?
어.
아, 어쩐지. 어쩐지 준호가.
어쩐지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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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재훈이.
아, 진짜.
와, 당했네. 당했네. 당했어, 당했어.
와, 십구 킬 했어요.
맞네.
처음이네.
나 팔 킬.
와.